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그도 하고 연기도 하고 있는, 하지만 웃기는 걸 더 좋아하는 배우 겸 방송인 김수민입니다.
저는 모델 겸 배우, 성우 그리고 쇼호스트까지 하고 있는 탑체리라고 합니다.
에이브이 제작사에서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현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구십오 년생 김진희입니다. 저는 지금 디제이 겸 배우 일하고 있어요.
저는 정상위를 최고 좋아합니다.
제가 술이 엄청 많이 취했었는데 입으로 난리를 치고 한 번 했는데 더 하자고 더 하자고.
실제로 물이 너무 많으면 진짜 느낌이 좀 덜한 경우가 있거든요.
저 이상형이에요, 모쓰라다.
아, 이게 저는 불 켜고를 좋아합니다. 외모를 보고 여자의 흥분도를 봐야 제 자신이 좀 흥분도가 올라가고, 여자의 그 표정을 먼저 봅니다. 할 때 여자가 얼마나 느끼는지. 만약에 이 여자가 로봇이다 하면은 상황이 바뀝니다. 그냥 불을 미세하게 그냥 싹 이렇게 꺼버립니다. <laughs>
저는 불 끄고를 굉장히 선호를 해요. 불을 끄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만큼 이제 굉장히 많이 신체가 예민해지고 민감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불 끄고 하는 게 온전히 그 사람과의 이런 교감, 이런 체온, 더 집중이 더 많이 되고 민감하고 예민해져서 저는 불 끄고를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전 무조건 그냥 그 보통 숙박업소 같은 데 가면은 전체 등키면 다 나오잖아요. 근데 전 그거를 선호하는데 보통 이제 여성분들이 좀 줄여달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사실은 제일 좋은 거는 은은한 조명에 얼굴이 비출 수 있는 정도? 그러니까 얼굴이 식별 가능해야지 뭔가 관계할 때 더 흥분되는 것 같아서
짧게 여러 번이 조금 더 잘 맞았었던 것 같아요. 길게 하니까 여성분이 많이 힘들어 하셨습니다.
짧게 여러 번. 왜냐면 제가 빨리 느끼는 편이에요. 제가. 제가 여자로 말하면 여자 조루, 여자 토끼? 이래가지고 <laughs> 이제 끝내고선 한 번만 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여러 번을 선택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헬창이지만 은근히 좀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전 짧게 여러 번을 선호합니다. 한 번 빼고 두 번, 세 번 더 빼는 게 저는 뭐 제 몸 안에 있는 탱크에서 이제 나가는 그 양이기 때문에 한 번에 다 못 뺍니다. 저는 조루가 아니거든요. 근데 한 이 분, 삼 분? 토끼는 아닙니다. 토끼는 더 빠르잖아요, 그죠?
길게 한 번이요. 제가 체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그것도 있지만 짧게 여러 번 하면은 뭔가 하다 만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길게 한 번에 이렇게 끝내버리면 여운도 깊게 남을 뿐더러 더 온전히 집중을 더 잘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남이 하는 걸 제가 보면은 그 자리에서 제가 신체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안 될 것 같고요. 제가 하는 걸 남이 보는 게 낫습니다.
내가 하는 걸 남이 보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만 해서 흥분하는 것보다는 저는 직접 제가 하는 걸 차라리, 제가 즐길 수 있는 건 제가 직접 하는 거잖아요. 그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제가 하는 거 남이 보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현장에서 제가 남들이 하는 걸 볼 때가 있거든요. 저 아무런 감흥이, 감흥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저는 남이 하는 걸 보는 게 더 좋아요. 내가 하는 걸 남이 보면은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이게 아무리 그 사람 상대방과 집중을 해서 한다고 해도 남이 보고 있다는 걸 인지를 해버리게 되면은 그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 써가지고 그 흥분도가 깨질 것 같아요. 없, 없어. <laughs> 이거 있어도 문제 아니에요? <laughs> 없어요. 아쉽지만 없어요.
정상위를 최고 좋아합니다.
이거 되게 남자분들이 이제 두 개로 많이 갈리기는 하는데 저는 정상위를 좋아합니다. 여자를 볼 때 미의 기준이 저는 가슴이어가지고 정상위로 여성이 보이는 모습이 있잖아요. 저한테는 섹시하게 보여가지고 가슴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정상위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저는 약간 조금 그 스팟이라고 하죠. 그 G스팟이 약간 조금 이제 안쪽에 위쪽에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 위쪽에 있어가지고 이제 후배로 할 때는 약간 살짝 이제 아픈 경험이 있는데 정상위로 하면은 그 느낌이 감도가 더 좋고, 그리고 정상위로 하면서 이렇게 안고 얼굴을 보면서 하는 걸 더 좋아해요.
전 제가 위에 있는 거. 제가 위에 있는 게 제가 제일 잘 느낄 수 있더라고요. 제가 뭔가 힘 조절도 제가 할 수 있고 제가 원하는 대로 좀 더 리드가 <laughs> 가능한 자세가 그 자세라서.
영화관 비상계단 있잖아요. 거기서 한번 해본 적이 있고, 그리고 차에서 해본 적이 있고, 특별한 장소에서도 경험이 있고 넓고 편한 장소에서 경험이 더 많긴 하지만 저는 넓고 편한 장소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진짜 사실 둘 다 좋거든요. 굳이 굳이 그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특별한 장소.
특별한 장소에 해본 적은 없고 이제 넓고 편하고 에어컨 쫙쫙 나오고 그렇게 뭔가 티비가 틀어져 있고 그런 분위기를 선호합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좀 엽기적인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제 트럭, 트럭 위에서 이렇게 그 일 점 오 톤 트럭 있잖아요. 보면은 이렇게 모래를 싣습니다. 그 위에서 만약에 한다면은 지나가는 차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 이 생각을 해본 적은 있습니다. <laughs>
넓고 편한 침대. 왜냐면 제가 신음소리가 큰 편인데 진짜 아무리 조용한 데 가도 언제 어디서 누가 들을지 모르니까 그게 자꾸 신경 쓰여서 좀.
그런 짜릿한 스릴을 너무 좋아해요. 그렇게 하면 더 흥분도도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특별한 장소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무조건 맨정신. 저 술을 잘 못합니다.
아, 저는 맨정신입니다, 무조건. 저 같은 경우는 술을 잘 안 먹기 때문에 관계를 할 때도 일단은 이 여자분과의 어떤 진심성을 제가 좀 중시해서 일단은 술을 좀 깬 다음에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네.
취중으로 하게 되면은 뭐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르기는 하겠지만 제가 여자한테 못 맞추고 저는 여자를 좀 흥분시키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나의 욕구만 풀다 보니까 그런 만족도라 그래야 되나? 그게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취중이요. 제가 술이 엄청 많이 취했었는데 거의 잡아 먹을 듯이 막 그랬대요. 막 잡아 먹을 듯이 얘가 안 해주던 막 입으로 난리를 치고 한 번 했는데 더 하자고 더 하자고 해서 제가 술 마시면 그게 엄청 많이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어, 여러 자세 바꿔서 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제 여자마다 좋아하는 자세도 다르고 각도라던가 이렇게 포인트가 좀 다르다 보니까
저 여러 자세 바꿔가며요. 이 한 자세로만 하니까 다리가 너무 아프고 이게 좋은 감도보다 아프니까 빨리 끝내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한 자세로 오래. 힘들면 좀 안, 안겨 있다가 좀 이렇게 사랑스럽게 대화하다가 제가 원하는 자세로 몇 오르가즘을 여러 번 느끼는 게 좋아요.
남자들이 보통 입에다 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안에다 하는 걸 좋아하는데, 물론 콘돔을 끼고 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입에다 하는 거를 아 이게 이거를 하면 좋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 하는 걸 선호하죠.
아까 말했잖아요. 저 입으로 하는 거 안 한다고. 그래서 자, 저는 사실 입으로 마무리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정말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면 입으로 받아줄 의향은 있어요.
어, 이거는 여자분이랑 어느 정도 합의가 돼야 되는데, 만약에 피임을 현재 하고 있다거나 뭐 시술을 요즘 많이 하시거든요, 여성분들이 생각보다. 예, 그럼 시술을 하고 있다 그러면 안전하니까 예, 이제 안에다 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제가 피임을 하고 있고 피임 시술을 받아서 이미 저는 네, 피임 도구가 필요가 없- 없이 그냥 해요.
깊숙하게. 아무리 빠르게 열심히 해준다고 해도 이게 지스팟에 닿지 않으면은 오르가즘도 잘 안 느껴지고 흥분도가 잘 올라가질 않는데 깊숙하게 느리게만 쳐줘도 그 부분을 친다는 것 자체에서 흥분도가 올라가거든요.
저의 관점에서 저는 깊숙이 좋고요. 왜냐면 빠르게 하면 힘들거든요. <laughs>
빠르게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이제 최고조로 올라갈 때 빠른 속도가 반드시 필요해서.
저는 여자분이 좋아하는 거에 맞추는 편인데 만약에 제 기준으로 따지면 깊숙한 거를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경험 많은 애인이 더 좋습니다. 아, 이거를 좀 이렇게 표현하면은 맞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어떤 거를 해주더라도 어, 경험이 없다 보니까 단순히 아파한다거나 이게 좋은지 안, 안 좋은지 비교군이 없으니까 얘들이 모르는 거예요.
아, 이거는 경험 많은 애인이죠. 아, 이게 남자는 처음일, 수- 처음인 사람이 더 좋을 수도 있어. 제가 예전에 만났던 사람이 있는데, 아, 못하는 거야. 너무 못하는 거야. 심지어 그 구멍도 못 찾고 스킬도 없고 하다 보니까 흥분이 안 되는 거지.
나랑 처음이네. 너무 좋아요. 저 이상형이에요, 모쏠하다. 얘가 첫 경험이면은 저를 절대 잊지 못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 막 되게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체력이 넘치고 자기 조절을 좀 더 못할 뿐이지 오히려 더 만족시켜줬던 건 진짜 제일 젊었던 친구였어요.
아, 저는 상체입니다. 뭐 허리 라인, 골반 이런 건 안 보고요. 상체 위주로 봅니다.
저 상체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가슴을 거의 백 퍼센트 선택하다 보니까
홍수가 됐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뭔가 저한테는 마음의 위안이 됩니다. 아, 내가 남자 느껴지는구나 <laughs> 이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실제로 물이 너무 많으면 진짜 느낌이 좀 덜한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그런 분들을 만나봤는데 그렇게 한 다음에 한 두세 번 왔다 갔다 하면은 이제 좀 약간 마르거든요. 그러면 이제 서로 만족했었던 것 같은데, 가뭄은 이제 뭘 무슨 노력을 해도 안 나오는 거잖아요.
어, 굵기는 꽉 찰 수는 있는데 만약에 굵기만 굵고 짧으면 입구에서밖에 못 느끼잖아요.
아무리 굵기가 크고 해도 들어올 땐 좋아. 들어올 때는 무조건 굵기가 확실하게 좋은데 하잖아요. 그걸 할 때는 아무리 굵게 굵다 해도 안에 쳐주지 않으면은 별로 안 느껴져요.
야성적이면은 뭔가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제가 잘 놀래거든요. 심장이 약해서 너무 놀랄 것 같은데 젠틀하게 벗기면서 얘기하면서 막 이렇게 야한 얘기하면서 어, 몸 되게 예쁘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칭찬하면서 벗기는 게 되게 좋아, 좋을 것 같아요.
젠틀하게 벗기는 것보다 저를 찢어 발겼으면 좋겠어요. 나 막 나를 함부로 해줬으면 좋겠어. 머리채 잡거나 뭐 궁뎅이를 때린다거나 목을 조른다거나 뭐 포박을 한다거나 그런 거는 저는 언제든 오케이.